청순한 모습 돌아온 오마이걸. 자, 먼저 여러분께 인사를 해주시죠.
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이어서 네, 다음 질문은 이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네, 제가 원래 앞에 질문 두 개가 있었는데 그냥 뛰어넘고 요거 한번 물어봅시다.
네. 네. 어.
아, 안무를 봤어요.
네.
어, 약간 아련하면서 청순하면서도 파워하면서도 어, 약간 어, 느낌이 고난도 안무도 몇 개 있더라고요.
어. 어, 맞아요.
네. 어, 어때요? 포인트 안무 설명 좀 해주시죠.
아, 포인트 안무.
네.
네, 포인트 안무 한번
우리 YooA 씨가.
아, 그렇죠. 네.
어, 포인트 안무는요, 저희가 이제 공통적으로 나오는 부분인데 손을 사용하면서 되게 아른아른거리는 느낌을 주는 동작이에요. 마지막에 꽃잎을 따는 듯한 동작이 포인트입니다.
네.
제가 바로 보여, 보여드릴게요.
네.
네, 노래 해줄래?
오케이. 그러면은 랄랄랄라부터 갈게요.
네.
네.
셋, 넷.
랄랄랄랄랄라 네가 내게 피어나 아지랑이처럼.
아, 마무리까지.
네.
어, 참 YooA 양은 느끼는 거지만 포인트 한번 설명할 때 다른 분들의 이제 쇼케이스 진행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비교가 돼요.
네.
왜냐면 다른 분들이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네, YooA 양은 가리키는 느낌이에요. 배우고 싶다. 약간 선생님처럼.
아, 선생님.
네, 어. 자, 아, 또 이어서 네, 안무를 준비하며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 네, 선이 이쁘다고 네, 칭찬도 해주셨어요. 네.
네, 기자, 기자님께서 정말 잘 봐주신 것 같고요.
네.
저희가 이번 안무의 특징적인 건 굉장히 선을 많이 살렸어요. 이제 뭔가 저희가 이제 성장된 이미지를 조금 더 보여드리고자 뭔가 여성스러운 선의 라인을 많이 돋보이게 춤을 준비했는데요. 그러면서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연습을 하다 보면 거울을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몸의 선을 굉장히 연습을 많이 했어요. 어떻게 하면 더 길고 예쁘게 야, 얇아 보이게 나올까 되게 신경을 많이 쓰면서 연습을 했고 그 점을 기자님께서 잘 알아봐 주신 것 같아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어, 그 전에 연습하기 전에는 어떤 어떤 어땠어요? 비교 한번 해주세요. 네.
아, 보통 거울 보면은
이때는 약간 요, 이 정도 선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선이 좀 길어졌다. 네.
어, 보통 이렇게 서 있으면은 지금은 조금 더 이제 어깨 라인을 살짝 조금 더 relaxing하게 많이 내려주고 그러면 이제 팔이 더 길어 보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relaxing하게 해서 목을 최대한 이렇게 빼주는 이 라인으로 <laughs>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어, 오, 저, 어, 정말 어, 그러니까 진짜 어, 살짝 키도 커 보이고.
네, 맞아요.
네.
신장도 더 길어 보이고, 네, 팔도 최대한 네, 어깨를 relaxing하면 더 길어 보이고 선을 더 예쁘게 쓸 수 있어서 그걸 되게 많이 신경 쓰고 연습을 저희 멤버들이랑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팔도 좀 이게 네, 아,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는지 뭐 살짝만 들어도 네, 대단합니다. 네.
이번 컨셉만의 차별점이라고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번 컨셉을 어, 보시면 그 데뷔 초 때 앨범에 비해서 확실히 어, 성장한 이미지를 좀 많이 넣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보시면 테니, 테니스 스커트에 좀 머리를 포니테일로 높게 묶은 모습이 저희의 데뷔 초 때 앨범의 메인 포스터 모습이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저희 이제 하얀색 발레리나 의상에 조금 머리도 쪽맨 게 조금 더 보다 성숙한 모, 쪽맨 모습이 약간 살짝 그런가요?
음.
네, 좀 더 성숙한 모습으로 조금 더 성장했다. 데뷔 초 때보다 좀 더 성장했다라는 그 모습을 좀 담고 싶어서 그런 차별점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전에 불꽃놀이보다 조금 더 성숙하고 확실히 음악적으로나 겉, 외적으로나 많이 발전된 네, 발전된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네. 네. 발전네. 네. 자, 끝인사하고 오늘 모든 쇼케이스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각오도 얘기해 주시고요.
네, 오늘 와주신 기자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첫 정규 앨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퇴장을 네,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잠시 뒤 오마이걸은 네, 저녁에는 네, 바로 팬분들 미라클과 또 팬 쇼케이스를 함께합니다.